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과제의 시리얼 통신을 이용한 LED 점등 제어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uploading을 하였고요. 네, 먼저 A 입력에 따른 변화를 보겠습니다. 네, 보시다시피 한 칸씩 순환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 B를 눌러보면 네, 두 칸씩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C를 눌러보면 네, 이제 세 칸씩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네, 마지막으로 네 칸씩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네 칸씩 이동하는 것을 확인했고 이제는 delay 값을 조정해서 속도를 변화시켜 보겠습니다. 1번을 누르면 네, 초기 값이기에 딱히 변화는 없고요. 네, 2를 누르면 아까보다 네, 비교적 좀 빨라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 3번을 누르면 네, 아까보다 훨씬 더 빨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네, 마지막으로 4번을 누르면 네, 정말 빨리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시리얼 통신에 따른 LED 점등 제어였습니다.